아니 사장님, 지금 제 말 안 들리세요? 천장에서 물이 그냥 뚝뚝 떨어지는 수준이 아니라 아주 그냥 콸콸 쏟아진다니까요. 오늘 점심 장사 망했다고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셨던 우리 의뢰인께서는요, 양동이로 물을 받쳐가면서 사람들이 이걸 눈치채지 않을까 전전긍긍하면서 장사를 하실 수밖에 없었고, 전기를 사용하는 것 역시 행여나 감전이라도 되지 않을까 걱정을 하면서 장사에 집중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의뢰인께서는 그 임대인의 대리인에게 월차임을 낼 수가 없습니다. 당장 고쳐주세요 라는 말을 하면서 6개월 동안 월차임을 지급하지 않았는데요. 어느 날 임대인은 상가에 대한 월차임을 3개월 이상 연체했기 때문에 계약을 해지하겠다라는 내용 증명을 보내고 급기야 소송까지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법원에서는 어떻게 판결이 났냐면요. 월차임을 6개월 동안 지급하지 않은 임차인의 행위는 계약상 의무 불이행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임대인의 계약 해지는 적법하다 라고 판결이 났어요. 즉 우리 의뢰인은 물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나머지 절반 정도의 공간을 사용해서 장사를 계속했기 때문에 월차임을 전액 지급하지 않는 건 맞지 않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우리 임차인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현재 목적물의 공간 중에서 30% 정도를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하실 때는 월차임의 30%를 공제하고 나머지 금액을 지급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월차임을 지급하실 때는 반드시 임대인에게 누수로 인해서 사용하지 못하는 공간 30%에 대한 월차임을 공제하고 나머지 금액만 지급합니다 라고 문자 메시지 혹은 내용 증명 등으로 통지하시는 게 필요하겠고요. 결과적으로는 의뢰인분께서 상당한 손해배상을 받고 나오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